한 군데 따라와요.
아니, 왜 여기를 오지? 또 궁뎅이 맞고 싶어서 오는 건가? 궁뎅이 맞고 싶어? 응?
새끼가 어? 총을 먼저 쳐먹어? 어? 그냥 씨.
저 옥상에요.
네.
혼날려고 씨. 어?
누가 날 쏘는데?
여기도 어디 소리 나는데 지금? 뭐야 저거? 너 왜 보갑이니?
왜 다 여기로 왔니?
레이스 그거 가바펑이요?
네.
와, 진짜 뭐야? 여기 블러드하운드 한 마리 있어요?
네.
가고 있어요 지금 그쪽으로.
여기 문 앞에 있어요. 문 차고 있어요. 올라가요.
나이스.
와, 탄 한 발 남았다. 딱 한 발.
갈아입을 갑바가 없네.
쟤는 플라이어를 잡고 있네.
그럼 저희는 쟤네를 잡죠.
오카이.
눈은 시뻘개질 타임이다.
아, 쟤는 싸우는구나.
뭐예요?
네.
아이, 잘못 던졌다. 방금 레이스가 봤는데요. 너 따라간다, 따라간다.
안녕하세요.
너한테 가스 던졌다.
아이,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그 왜?
이건 다른 팀인가 보네.
다른 팀이네요. 어?
피닉스나 뭐 그런 거 있어?
없음.
쉴드 배터리.
여기 뒤에 있는 거 먹어. 뒤에 있는 애. 어디 갔어? 이 기어서 어디까지 갔어? 오, 이거 뭐 살린다. 여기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여기 뭐 올라가요?
네.
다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어디 있어?
뭐야, 잡았는데? 너가 잡았어?
몰라?
가스 또 있네? 발소리, 발소리.
다운.
또 다른 분에 온 것 같은데? 없네.
옥상이야?
아, 옥상.
내려.
아! 걔 내려갔을 거예요?
컷.
<clears throat> 아, 이 배율의 R99는 못 쓰겠다.
킬리더였어? 갈아입을 갑바 없나?
가스 카빈.
찾아봐, 있어 뭐 이것저것. 괜찮네. 시장 붙어볼까요?
네.
아우, 왜 이렇게 게임이 재밌지 갑자기?
<laughs>
아예 윙맨을 5발 쏴가지고 죽일 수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그치. 다른 서버에서는 5발 맞고 네가 죽지.
이쪽이에요?
핀 건너편에 있다고?
저기 동굴 들어가면 바로 있을 거야 아마.
오케이.
카바펑. 카바 둘펑.
아,
밖에 뭐 스캔 됐었는데? 밖에 뭐 스캔 됐었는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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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또.
궁 날린 건 나야? 못 들어오게 일부러 날렸어.
궁을 날려두길 잘했네. 아까 뭔가 이상하더라고. 애들이 밖에서 뭔가 총이 날라와가지고.
쉴드 배터리 들고 있는 애들이 하나도 없니? 여기 있네.
배터리 없나요?
아, 먹었어요.
내가 먹어야겠다. 링이 바깥이구나.
짜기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옙.
뭐야 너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씨, 우리 팀이 아니었어.
뭔 일이 있었던 거지?
<laughs>
디보션으로 갈겼다? 죽었다. 끝.
디보션이라는 시점에서 끝났네.
<laughs>
링 바뀜 이쪽은? 왜 부서워? 애들 들어오면 막히는 건데.
야, 너네 총알 겁나 잘 박히네 진짜.
딱 쓸만한 적 구조물인데 부숴놓고 있네.
정신병 있어서 그래. 보면 부숴야 돼.
적
어, 또 싸운다.
네, 여기 마지막이에요.
집안에 있을 듯?
네, 집 안에 있어요.
나갔다.
그렇죠? 4명 발견?
피쳐 피쳐.
네.
어메!
갔어?
아니, 나 점프 패드 밟고 날라갔어.
아니 저승간다. 이쪽 먼저?
옥상이지?
옥상 근처로 해서 있음.
여기죠?
네.
여기도 여기도.
한 마리 다운.
저,
아, 두 마리.
위에 있네.
여기 위에 한 마리 다운 시켜놨어 지금.
한 마리 또 다운.
한 마리 오케이.
아이고, 씨.
나이스.
제제.
어, 얘 랭게임을 안 하면 이러게 되는구만.
어우, 깔끔하게 했어.
깔끔하다 진짜.
깔끔. 어우,
아, 감자튀김이 있었구나.
어?
하하하.